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의 맛앤뷰입니다. 리프티 MTS를 가져왔습니다. 피부에 미세한 바늘로 피부 표피층하고 진피층에 구멍을 내서 화장품 흡수율을 높이는 기기예요. 이렇게 앰플은 5개가 들어있어요. 충전하는 연결선이 있습니다. 충전. 이게 바늘입니다. 바늘은 이렇게 4개가 있고요. 4개. 지금부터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바늘이 있는 니들을 이렇게 꽂습니다. 꽂고 완벽하게 결합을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돌리면 결합이 되거든요. 네, 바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전원을 켤 거예요. 이 전원을 켜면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지거든요. 네, 이 전원을 켜면 이 바늘이 움직여요. 원을 굴려가면서 해주라고 했거든요. 원을 제가 피부가 지금 아예 그런 끈적거림도 없고 아예 지금 앰플이 좀 안으로 들어갔는지 앰플이 만져지질 않아요. 신기하네. 집에서 간단하게 셀프로 사용할 수 있는 미용기기. 바늘을 길이를 조금 안전하게 선택해서 그런지 빨개지거나 그런 건 없고요. 조금 더 구멍을 이렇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길게 선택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전 겁이 많아가지고. 지금 아까 굉장히 푸석했는데 피부가 매끌매끌하고 안에 쏙 들어간 느낌이네요. 여기에 또 그리고 마스트 실크지가 오거든. 마스트 이렇게 해서 20분, 15분에서 20분 정도 후에 떼어냅니다. 바늘을 이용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화장품 성분이 안에 꽉꽉 들어가야 피부가 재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흡수율을 높여주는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가 더 좋아질 것만 같네요. 네. 블레스그레이스의 맛앤뷰. 오늘은 리프티 MTS를 리뷰해보았습니다. 붉은기 모공도 넓거든요, 제가. 오래 쓰면 좋아지겠죠?
뭔가 꽉 찬 느낌? 여러분, 다음에도 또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 다른 제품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